아빠 마른 버섯은 많이 보이잖아.
맞아. 마른 버섯은 많이 보여. 가보자. 저 버섯 어떻게 따지 근데?
그러니까.
저 버섯을 따야 먹을 거 아니야.
응.
그치? 어떻게 따지?
비행기 타고 올라가서 따요?
비행기 타고? 아, 아깝다. 저거,
저거 아깝다고?
저 따야 되는데. 버섯 한 소, 버섯이 저기 있는데. 야, 맛있겠는데.
뭐가 맛있겠어?
저 버섯. 저건 자연산 느타리잖아.
자연산 느타리?
어,
우리가 심은 게 아니라?
어. 저 버섯을 어떻게 따지? 아, 도둑가시 붙었네?
떼는 중이었어.
응?
떼는 중이라고.
아, 떼는 중이야? 현아,
왜?
저 버섯을 어떻게 딸지 궁리 좀 해보자.
아빠!
어.
잠깐만. 아빠.
저걸 어떻게 딸까?
아빠.
어.
그 가까이 오면 저기도 뭐 있잖아, 뭐가 이제.
응. 어디?
저기도 이렇게 버섯 있는 거 있잖아.
어, 그니까 저거. 저게 지금 느타리거든?
어.
어떻게 따?
비행기 타고 날아가서?
비행기 타고 날아가서?
어.
아, 좀 생각을 해보자.
아빠, 저건 또 어떻게 따?
어.
저거 보여, 밑에 있는 거?
어디 밑에 또 있어?
어, 하나.
어디? 하나 있어?
저쪽.
저 버섯 아닌 거 아니야? 나무 껍질 아니야?
달려있다니까.
달려있어?
어.
근데 이걸 올라가기에는 너무 높고. 근데 저 버섯은 따고 싶고.
아빠, 그리고 좀, 아빠, 근데 좀 올라가기 힘들겠는데, 아빠도?
어. 응. 그지? 나무가지가 이렇게 생겨가지고.
아빠, 저 밑에 있는 저 나무에 버섯이 따라따라따 붙어있으면 아빠는 어떻게 할 것이야?
어. 그럼 따야지. 근데 여기는, 아, 좀, 저기까지 닿는 나무를 가지고 와서 이렇게 닦아?
아빠, 그럼 저 나무가 여기 앞에 딱 서 있었어?
어.
그럼 똑 따면 되지.
근데 멀잖아. 손이 안 닿잖아.
아빠, 난 저기 있는 나무까지 하나 부러뜨려서 가자.
어. 나무까지 부러뜨린다고 저걸 딸 수 있어?
또 이렇게 해서 나
집에 가서 우리 장대 가져올까?
장대?
어.
근데 그거 주먹 막 부시는 거 그거는 안 다니지?
그거 안 달겠지? 대나무 가져오겠다.
대나무?
응.
대나무?
대나무 가져와서 따자. 짧어. 아, 이거 어떻게 하지? 어? 조금 짧어, 조금. 그냥 올라갈까?
말고?
올라갈까?
뭘 올라가?
나무를?
나무를 올라간다고?
어.
어떻게 올라가?
조금 짧은데 이거, 아. 뭐 가져와서 또 묶어서 해야 할까?
아빠!
어.
테이프로 그냥 묶어서 해.
테이프로?
테이프로 하나 더 묶어서 하라니까, 아빠?
알았어. 잠깐만. 끈도 없잖아.
아빠 바로 앞에서 찍었는데.
어, 아빠 나와? 안 나와?
멀리서 하면 나와.
어디서 하면 나와?
뭐, 응.
거기서 찍으면 돼. 아빠 버섯 따줄게.
응. 아빠가 먹어. 아빠가 딴 거니까.
너도 같이 먹게. 안 먹을 거야?
어.
그럼 넌 키운 거 먹을 거야?
왜 난 키운 것도 안 먹을 거야.
키운 것도 안 먹는다고?
응.
뭐야. 그럼 버섯을 따는 의미가 없잖아.
아빠, 한 59초 정도 찍어?
어? 아니, 한 5분 정도 찍어.
5분?
응. 버섯을 어떻게 따는지 보여줄게.
5분이나 찍어?
어.
왜?
오래 찍을수록 좋아. 버섯을 딸 수 있을까? 버섯 따면 현이가 주워올래? 어?
아빠도 같이.
아빠도 같이?
응?
왜?
뭐 있었어. <laughs> 아빠, 그럼 4분 정도 찍을게.
어? 어, 이 따는 것도 찍어야지.
다른 것도 알았어요?
어. 가겠지, 이제?
응.
으이씨야. 으이씨야. 으이씨.
안다?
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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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다?
아이, 어?
안 따져?
안 따져.
톱니갈기처럼 하는 게 더 좋을 것 같아.
아이씨.
고양이 있으면 고양이한테 따오라고 하면 되는데.
맞아. 아, 하나 떨어졌는데. 하나 떨어져. 하나 떨어졌고. 에이. 아, 진짜 안 떨어지네. 에이자.
아빠 지금 3분이 지났는데도 아직도 안 따져.
어, 떨어졌다.
따졌어?
어.
끊어?
아니. 떨어졌다. 자, 주스로 가자, 이제.
꺼?
주스로 가자.
꺼? 꺼?
아니. 자, 찾아봐. 느타리 버섯 어디에 떨어졌을까? 안 보여?
어.
아까 이쪽 어디로 떨어졌는데?
응.
못 찾겠어?
응.
어. 야, 느타리 버섯은 어디에 떨어졌을까?
여기 이렇게 다시 살게 해가지고 생겼네.
아까 이쪽에 떨어졌는데? 왜 안 보이지? 현아, 안 보여?
응.
왜 떨어졌는데 아까?
아빠, 한 명이 밑에 있고 한 명이 위에 있어야 되는 거 아니야?
어?
보이게?
아까?
어.
그러게. 저기에서 떨어졌으니까. 여기 어디 있어야 되는데? 이쪽으로도 하나 떨어졌는데? 아이고야. 찾았다.
어디?
근데 너무 작아.
어떻게?
이것밖에 없어.
이렇게 없어?
어.
두 개구만.
두 갠데. 에이. 큰 거 떨어진 게 안 보여.
큰 거 떨어졌어.
어, 맨 처음에 떨어진 게 큰 건데.
아빠 거미 작은 거미.
어, 찾았다. 근데 너무 말랐어.
정말
어, 너무 말랐어.
크고 통통한 거.
뭐, 응, 크고 통통해야 되는데 너무 말라버렸어. 우리 다른 데 가서 따자. 왜, 왜? 거미?
뭐가 나한테 날라와.
가자.
왜? 두 개밖에 못 해.
어, 근데 말라가지고 못 먹겠어?
그럼 다 버리라고 두 개 다?
아니, 말렸으니까 그냥 양념으로 해 먹자.
그리고
양념으로 먹자.
양념을 해서 발라서.
어, 어,
아빠 만약에 가다 버섯이 달려있다 그럼 바로 주워야 돼.
어, 그래야지.
아빠 이번에도 아빠가 갖고 가.
안고 가?
어.
그래, 알았어. 아이고, 예뻐라.